전시 전투원에게 양질의 식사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육군 56사단 장병들이 전시 급식을 지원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신소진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육군 56사단 장병들이 UFS 훈련의 하나로 임시 조리시설에서 급식을 만들고 배송하는 훈련을 펼쳤습니다. 수도 지역 특성상 유사시 가용 공간을 활용해 작전 태세를 구축할 수 있는 만큼 이번에 처음으로 관과 협력해 급식 지원 훈련이 마련됐습니다. 평소 조리를 하던 취사장보다 협소하지만 식사 시간을 늦출 수도 없고 식중독이 피해가지도 않습니다. 식사를 기다리는 전우를 위해 주어진 모든 상황과 여건을 극복해내야 합니다.
규모는 여기가 좀 적은데 동선이나 구조는 거의 흡사합니다. 이번 조리병들도 이번 훈련 때 너무 빨리 적응을 잘해서 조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여성 예비군의 모습도 보입니다. 어머니의 손길로 정성스럽게 장병들 식사 준비에 손을 보탭니다.
재료 손질과 맛보기 그리고 배식할 때 위생 관련 이런 부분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식을 맛있게 먹고 힘을 내서 전투력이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
먹음직스러운 음식이 눈 깜짝할 새 완성되고 서둘러 각 부대로 배송할 차에 싣습니다. 같은 시간 통합상황실에서는 민관군경 소방이 한데 모여 배송 중 언제 나타날지 모르는 적공격에 가장 빠르고 안전한 길을 논의합니다. 연습 기간 반복 숙달한 협조 체계 덕분에 유관기관과의 소통은 문제 없습니다.
금번 UFS 연습 기간 동안에 군과 함께 통합방위지원본부 운영한 것이 을지연습에 큰 도움이 되었으며.
장병들은 불비한 여건에도 맛과 영양이 풍부한 급식을 정시에 안전하게 지원했습니다. 육군 56사단은 이번 훈련을 면밀히 분석해 전시 적용 가능한 창의적인 전투 수행 방안을 지속 개발하고 유관기관과의 공조체계도 더욱 강화해 나갈 방침입니다. KFN 뉴스 신소진입니다.